초고속 전, 전뇌학습법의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일 단계 초고속 읽기, 흔히 얘기하는 그 속독의 원리인데요. 속독의 원리는 우리의 눈에 그 간상세포와 추상세포, 그리고 기타 여섯 개의 근육을 개발시키는 걸 말하는데요. 우리 중심와 부분에 약 칠백만 개가 되는 추상세포가 있고 일억 삼천만 개가 되는 간상세포가 있습니다. 그 세포 기능을 개발해 줘야 되고, 그리고 눈을 움직여주는 여섯 개의 근육, 근육 굳어진 것은 풀어주고, 그리고 느슨해진 것은 조여주고 해서 뇌로 전달이 잘 되게끔, 우리가 이미 찍은 것을 뇌로 전달이 잘 되게끔 해서 어, 뇌에 그 작용을 일으키는데, 우리 뇌에는 천이백억 개라는 그런 뉴런들이 있습니다. 세포를 얘기하죠. 이 뉴런, 잠자고 있는 뉴런들을 자극을 강하게 줘서, 예, 깨우쳐서 그 시냅스 활동을 활발하게, 아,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한 자, 그 다음에 한 단어 이렇게 읽던 것을 뭐 한 줄, 석 줄, 그 다음에 열 줄, 뭐 스무 줄 한꺼번에, 예, 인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, 예, 개발시키는 것을 말합니다. 그 방법으로서는 첫째, 집중력이 개발이 돼야 된다. 집중력 개발 방법에는 호흡법이 있고, 그리고 고정점 응시법이 있고, 시점 이동 방법, 예, 이렇게 세 가지 이제 훈련이 돼야 되고, 그리고 시폭, 볼 수 있는 폭을 이렇게 늘려줘야 됩니다. 시폭 확대 훈련, 좌우 이동법, 상하 이동법, 대각선 이동법, 페이지 연결법, 아, 그리고 예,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, 예, 좌우, 예, 원 그리기, 이런 훈련을 통해서 폭을, 볼 수 있는 폭을 넓혀주고, 그 다음 단계는 시지각 능력 개발 훈련입니다. 그래서 이 우측뇌 훈련, 우뇌 훈련, 좌뇌 훈련, 간뇌 훈련을 통해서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줍니다. 예, 따라서 그 빨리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, 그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 주는데, 아, 마지막 단계에서는, 예, 포토 리딩 단계, 즉 한쪽 양쪽을 한꺼번에 사진을 찍듯이 해서 뇌로 전달해서 이해하고, 그 다음에 입력시키고, 그리고 저장했다가 인출시키는, 예, 작용까지 원활한 작용을 만들어주게 됩니다. 예, 그리고 그 우뇌훈련, 간뇌훈련, 좌뇌훈련을 통해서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데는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은 첫째, 집중력이 개발해야 된다. 어, 그리고 사고력, 논리력, 순발력, 기억 능력까지 개발이 돼야 한 단어 임의로 읽기를 하다가 한꺼번에 보고 이것을 이해를 하고 기억을 하려고 그러면은 어, 지금보다 예를 들어서 세 배, 열 배, 이십 배의 그 뇌의 능력을 개발이 돼야 됩니다. 그러려면은 이제 훈련이 필요한데, 어, 이해 능력 개발 육성 단계가 필요합니다. 그 단계에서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이루어지는데 그 단계별로 책을 백십 권을 읽게 됩니다. 총 백십 권을 읽고 나면은 지금의 독서 능력보다, 어, 최소한도 열 배, 또 때에 따라서는 몇십 배, 몇백 배도 나옵니다. 그러나 지금 세계 신기록은 예, 만 백구십 배 빨라진 학생이 있는데 이 학생은 처음에, 어, 세 쪽을 이십삼 분에 읽었는데 답을 하나도 못 맞췄어요. 여기서 읽기 행동 이해했다는 것은 기준을 어디다 두냐 그러면은 무조건 빨리 읽으면서 되는 게 아니고 문제를 풀어서 팔십 점 이상 나온 것을 기준으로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에, 테스트를 하게 되고, 그리고 팔십 점 기준 해가지고 일 분에 몇 자 읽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이백 자에서 팔백 자 이내를 읽게 됩니다. 그러나 이 초과정 끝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읽게 되냐 그러면 제가 이 등, 등급을 정한 게 있습니다. 일 분에 이천백 자 읽어야만이, 어, 속독 또는 초고속 정독, 초고속 읽기를 했다고 얘기하는데, 에, 십 급입니다. 이천백 자가 십 급인데 이 이천백 자는 훈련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인간이 최대 능력을 얘기합니다. 전혀 훈련 없이 인간이 발휘할 수 있는 최대 능력이 이천백 자다 하는 것을 저는 알아냈어요. 그래서 세계 최초로 이렇게 이천백 자부터 해서 십 급부터 십 단까지 등급을 만들어서 수료한 학생들한테 그 수료증을, 확인증을, 예, 주고 있습니다.